첫방 덕화티비 이덕화 하루 더 살아줘 눈물의 첫 이벤트. 이덕화가 아내를 향한 생애 첫 이벤트로 감동을 선사했다. 이십육일 밤 방송된 케이비에스 덕화티비에서는 개인 채널 덕화티비를 개막한 이덕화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덕화는 드디어 귀국했다. 살아왔던 노하우 전달해드리려 한다. 보시기만 해도 덕보는 방송 보여드리겠다. 구독 많이 해달라고 인사말을 전했다. 덕화의 아들 이태희도 등장했다. 아들 이태희는 불특정 다수가 보는 것. 조회수, 구독수가 있다고 개인 방송의 룰을 설명했다. 이덕화는 국내 구독자 수가 천만이 된다는 말에 놀랐다. 이덕화는 그 사람들은 뭘 보여주는 거냐고 물었다. 태희는 먹방 등 다양하다고 말했고 이덕화는 밥 먹는 걸 천만 명이 본단 말이야라며 놀랐다. 태희 씨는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있다. 일상을 보여주신다라며 유튜버 박막례 할머니를 언급했고 이덕화는 관심을 보였다. 이후 이덕화는 임애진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는 배우 임애진, 낚시 후배, 고향 후배 등 지인에게 전화를 걸어 구독자 수를 늘려달라고 부탁했다. 이어 이덕화의 브이로그를 관찰하기 위해 임애진, 최수종, 송은이, 라붐이 각기 모였다. 임애진은 이런 거 할 수 있는 사람이 못 된다고 생각하는데라고 의심하며 웃음을 더하기도. 이덕화는 부인과 함께 파출소로 갔다. 바로 집 앞에 파출소가 있었던 것. 소장은 이덕화 부부를 마중 나왔다. 그는 사십 년 살던 동네 잠깐 떠나게 돼서 인사하러 왔다고 언급하며 아내의 자랑을 이어갔다. 이어 파출소를 나온 이덕화 부부는 길을 걸었다.
이덕화는 아내와 키논쟁을 벌이며 웃음을 선사했다. 이덕화는 아내의 자주 가는 곳인데 좋더라며 네일숍으로 아내를 안내했다. 이덕화는 오래됐다. 한 칠에서 팔 년 됐다고 말했다. 라붐은 진짜 다정하시다고 말했고 송은이 또한 내가 배워야겠다. 아내분에게 예쁘다고 하는 이런 멘트는 정말 배워야 할 부분이라고 덧붙였다. 이어 부부는 소원풀이 하러 왔다고 말하며 춤 연습소에 도착했다. 아내의 소원대로 댄스 스포츠를 배우기로 한 것. 잠시 옷 갈아입는 시간, 이덕화는 아내가 꽃 한 번 주지 않았다고 해서 이벤트를 준비하려 한다고 말했다. 이벤트가 처음이었던 그는 최수종에게 전화를 걸어 조언을 구했다. 아내도 댄스복을 갈아입고 나왔다. 여전한 아름다운 모습에 이덕화는 심쿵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이어 이덕화와 아내는 함께 춤을 추었고 이를 본 라붐과 이예진, 최수종은 멋있다고 감탄했다. 이어 이덕화가 준비한 이벤트가 시작됐다. 영상을 통해 풋풋했던 연애 시절의 사진부터 삼십 년간의 추억이 흘러나왔다. 이덕화는 편지를 지금 읽어주겠다며 일어났다. 아내는 읽기도 전에 뭉클한 모습. 이덕화는 이쁘나. 사랑이 죄라면 나는 최소 무기징역이야. 평생을 고맙다 소리 못하고 살았는데 이제 죽기 전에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 그러니 제발 나보다 하루라도 더 살아줘라며 편지를 읽었다.
이덕화는 생애 처음이라며 꽃다발을 전했다. 아내는 고맙다고 안아주었다. 이덕화는 오늘 할 표현 내일로 미루지 말라고 구독자들에 전했다. 송은이는 열연이 녹아든 브이로그 좋다고 감탄했다. 황지혜 기자 웹너믹 뉴스 일 점 케이알씨 뉴스 일 코리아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